비티씨 투 훈련에 참여할 테니 잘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 지식의 은혜, 특히 말씀 암송을 잘할 수 있는 능력과 열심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두렵고 떨림 가운데 시작된 훈련은 처음부터 오 주까지 말씀 암송을 비롯한 여러 숙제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육 주가 지나고부터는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에 벅참으로 바뀌어가고 있었습니다. 시작할 때 숙제인 기존 순원 양육 오 회와 새순원 양육 삼 회는 어찌해야 할지 난감했습니다. 전에 같이 직원, 근무했던 직원에게 부탁했습니다. 다른 직원과의 관계로 많이 힘들어 휴직정이, 휴직 중인 직원인데 가끔 전화하여 예배 잘 드리고 있는지 잘 지내고 있는지 전화로만 인사를 나누던 직원이었습니다. 사람과의 껄끄러움으로 사람을 만나는 걸 피하고 있었는데 내가 본인이 힘들 때마다 관심을 가져준 것이 고마웠고 양육하자니 해보자고 해서 시작되었습니다. 삼월 십구일부터 양육을 시작했습니다. 자매가 그동안 아무도 만나지 않고 연락도 하지 않았는데 이 양육을 계기로 힘을 얻어 은둔 생활에서 나왔다고 했습니다. 다른 친구와도 전화하고 아침에 일어나 다시 기도를 시작했고 주님 안에서 많이 회복되었다고 했습니다. 나는 양육을 처음엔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힘들고 곤혹스러웠습니다. 훈련이 쌓여갈수록 점점 능력으로 내게 장착이 되어 산만하던 양육이 차분하게 되면서 삼 회 이후부터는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오월 사일에 양육 오 회 마무리했습니다. 앞으로 두 달에 한 번 워크샵 교환으로 계속 양육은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새순원 양육은 지금 세 사람을 하고 있습니다. 손자매님은 공공근로 선생님이십니다. 훈련을 시작했는데 내가 훈련을 시작했는데 내게 와서 고삼 자녀로 너무 힘들다고 간간히 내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기도하겠다고 했고 기회를 만들어 사영리를 한 시간 읽어드리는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후 양육까지 하고 있는 중, 양육까지 이제 마쳤습니다. 사영리에 나오는 기도하는 방법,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로 마무리하여 기도도 한다고 합니다. 자녀에게도 잘은 못하지만 기도해 준다고 합니다. 사영리에 나오는 모든 말씀을 다 프린트해서 드리면서 열 번 정도 읽어보시라고 했습니다. 양육을 할 때 말씀이 그분께로 스며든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손자매, 손자매님과 함께 하심을 확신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손자매님이 기도의 어머니, 믿음의 어머니가 될 줄 믿습니다. 아드님에게도 주님과 함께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삼 회 양육을 끝내며 이 주에 한 번 양육을 하자고 했습니다.
김자매는 이웃에 사는 친구입니다. 교회에도 같이 갔는데 교회에서 양육이 안 되어 한 번만 가고 안 가는 친구입니다. 근 이십 년을 만났는데 이 친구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전해야 할지 난감했습니다. 하지만 사영리와 새생활의 시작으로 양육을 어, 시작했습니다. 어설프지만 사영리에서 하는 기도, 기도 나한테 넋두리 하지 말고 하나님께 하고 기도의 끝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한 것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내 말을 아주 잘 듣고 딸에게 기도해 준다고 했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삼 회 양육이 끝남으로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저랑 이제 거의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데 말씀을 먼저 공부하고 수다를 떨기로 했습니다. 또 다른 김자매도 세순원 없을 때 양육하게 해달라고 부탁한 친구였습니다. 공부를 엄청 좋아하는 친구인지라 숙제 확실하게 해오고 같이 새생활의 시작으로 양육하다 보면 숨어있는 은혜까지 받는 느낌이었습니다. 이런 양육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 비티씨 투 훈련에서 가르쳐주신 훈련과 기술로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담대함으로 이 훈련들을 써먹을 겁니다. 주식, 주님께서 능력 없는 내게 이런 훈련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 이제는 꿈에도 생각지 못한 우리 집 식구들의 양육도 시작하려고 합니다. 감사하게도 큰딸에게 칠월 이십사일부터 일주일에 한 시간을 양육기로 했고 작은 딸도 음, 같이 이제 양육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붙여준 시간이라 믿고 양육을 한, 할 겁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주신 이 은혜를, 이 능력을, 이 훈련 받은 것을 주님의 제자 세우는데 선하게 쓰임받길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뜻하신 곳에 내가 있길 원합니다. 끝으로 제가 살아가면서 힘이 되었던 제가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